안녕하십니까. 국어영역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4월 정규반 수업에 대한 안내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 고3 이제 4월이 되면 사실은 이제 고민들이 많아지죠. 내신 대비를 해야 될 것인가, 수능 대비를 해야 될 것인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이제 현장 강의들, 저희 학원에서 진행되는 모든 현장 강의들은 아무래도 이제 내신, 이제 수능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수시를 준비하는 친구들 때문에 내신 기간에 보통 휴강들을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제 등등등의 학원에서 무슨 학교 내신반, 무슨 학교 내신반, 무슨 학교 내신반 이렇게 해서 각각의 내신 대비 수업들을 진행을 하시죠. 근데 막상 사실 그 친구들 중에서는 내신만 필요한 게 아니라 수능도 필요한 친구들도 있고, 또 내신이 필요하되 이를테면 나는 여기는 이 부분은 잘 아는데 내가 원하는 부분만 골라서 좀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을까. 게다가 사실 이 내신 대비에서 가장 큰 문제는 저는 선생님의 수업을 통해서 내용을 전달해 주는 것도 중요한 내용이 중요하지만 본인이 모르는 부분들을 충분히 질문하고 충분히 그와 관련된 문제를 푸는 수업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대체적으로 잘 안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특별하게 이번 4월 정규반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안내 한번 잘 들어보시고 혹시나 자기한테 맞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면 이제 학원으로 등록해 주셔서 수업 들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4월 달에 진행되는 그 수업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4월 정규반 수업은 이제 1대1 멘토링 시스템으로 전환이 됩니다. 이제 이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제 잘 감이 안 오시죠, 그죠? 기존 수업 방식은 이렇게 학원에 아이들이 오면 제가 이 앞에 서서 2시간이고 3시간이고 4시간이고 일방적으로 이렇게 막 수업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열심히 받아 적기도 하고 필기도 하고 이제 같이 이제 호흡하면서 수업을 하죠. 그리고 저는 이제 대체적으로 수업이 앞 시간이나 뒷 시간에 보통 이제 아이들이 질문할 수 있도록 질문 배치 시간을 놓고 1대1로 클리닉을 진행하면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신 대비는 학교가 다양하게 있고 또 그 학교 중에 몇몇 학교만을 골라가지고 내신 대비를 하는 것도 사실은 나머지 친구들에 대한 예의도 아닐 뿐더러, 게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내신 대비라는 게 범위가 어쨌든 대부분 다 EBS 수능 특강입니다. 그러니까 수능 특강으로 진행되는데 그게 범위가 뭐 내 과목을 어떻게 선택했냐에 따라서 혹은 문과냐 이과냐에 따라서 또 모든 학교들도 또 같은 게 치는 게 아니라 그 학교 내에서도 조금씩 내신 범위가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의 이제 요 1대1 멘토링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냐면 아이가 일단 먼저 등원을 합니다. 자, 수업 방식에 대한 설명부터 차근차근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아이가 수업을 등원을 합니다. 수업을 등원을 해요.
물론 등원은 꼭 정해진 시간에 등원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시간 내에 이제 아이가 등원을 하면 되고, 왜냐하면 다 1대1로 진행되기 때문에 굳이 먼저 등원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똑같은 시간에 한꺼번에 등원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수업을 다 자율에 맞춰서 등원을 하게 되면 각자 이제 수업에 맞도록, 각자 내신이나 수능에 맞도록, 특히 이제 내신부터 먼저 설명할게요. 내신 범위에 맞도록 아이에게 학습할 분량을 정해주고, 학습 분량을 정해주고, 이거와 관련해서 나오는 자료와 문제를 통해서 먼저 개별 학습을 진행합니다. 먼저 개별 학습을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나눠준 자료를 가지고 읽고 그와 관련된 문제를 쭉 먼저 푸는 겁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내신 대비가 정해지면 그거를 제가 각 주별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맞게끔 요렇게 이제 개별 학습 가능하게끔 이렇게 진도표를 짜줄 거예요. 그러면 그 진도에 맞춰서 각각 자료와 문제를 가지고 개별 학습을 한 다음에 그 개별 학습한 결과를 가지고 학생들이 직접 채점을 하고 스스로 오답 정리를 하게끔 저희가 유도를 합니다. 왜냐하면 공부는 본인 스스로 하는 거지, 예를 들어 이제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전달한다 하더라도 본인이 이게 안다고 생각하면 집중해서 잘 안 듣는 것도 분명히 있고, 모른다고 생각해도 이게 진도가 선생님이 막 나가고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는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채점과 오답 정리를 통해서 자신이 모르는 부분을 직접 찾게끔, 그러니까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직접 찾게끔 한 다음에 스스로 틀렸던 문제를 다시 풀게끔 하고, 그 다시 푼 문제를 가지고 저희 이제 그 국어팀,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저희 조교들, 이제 저희 조교들과 저희가 돌아가면서 모두 1대1로 점검을 합니다. 1대1로 점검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수업 등원이라는 게 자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게 모든 학생들이 똑같은 범위가 아니라 학교마다 계열별로 예를 들어 자기가 어떤 과목을 선택했냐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다른 범위가 각각 주어진 범위만큼 풀리기 때문에 이 1대1 점검 시간은 다 다를 수 있겠죠. 예를 들어 많은 문제를 풀었으면 조금 늦어질 거고, 또 좀 적게 틀린 친구들은 빠르게 1대1 점검을 진행합니다. 그러면서 잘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질문하고, 특히나 그 범위 중에서 난이도가 높았던 부분을 다시 재설명을 해줘요. 재설명을. 자, 그래서 재설명을 해서 마지막에 이제 했던 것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는 형태로 이렇게 수업이 진행됩니다. 이것이 한 두세 바퀴를 돌아요, 오면. 그래서 몇 시간 정도 걸리면 최소한 3시간 정도의 시간 동안에, 3시간 정도 시간 동안에 이런 커리큘럼을 계속 돌면서 수업이 진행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아이는 자율적으로 등원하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학습 분량에 맞도록 자료와 문제를 개별 학습하게끔 저희가 제공을 해주면 아이가 직접 문제를 풀고 채점을 한 다음에 오답 정리를 스스로 하게끔 합니다. 물론 여기서 채점이라는 것도 아이가 이제 채점하다 보면 답이 다 기억나기 때문에 다시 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조교들이 일일이 채점을 해줄 겁니다. 틀린 부분들을. 그래서 잘 몰랐던 부분을 체크하고 오답 정리하면서 잘 이해 안 되는 부분을 체크한 다음에 이 1대1 점검 시간에 지문과 난이도 높았던 걸 재설명하면서 확인하는 형태로 이렇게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시험 범위가 적은 친구들은 되도록이면 그 부분에 대한 많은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리게끔 해서 문제를 풀도록 하고, 만일에 시험 범위가 조금 많은 친구들은 그 시험 범위가 많은 대로 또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 그 중에서 쉬웠던 것, 자기가 이해되는 것들은 그냥 넘어가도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야 물론 확인 과정에서 다 확인을 합니다만 어쨌든 넘어가도 되고, 어려웠던 것들 위주로 준비하기 때문에 내용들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3시간 동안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여기에다가 플러스 집에서 수능 특강 문학에 관련된 부분이나 수능 특강의 선택 과목 관련된 부분은 저희가 인터넷 강의로 또 제공을 해줍니다. 인터넷 강의로. 인터넷 강의로 제공을 해서 제가 이제 아마 여기 지금 화면에 이제 띄울 텐데, 화면에 지금 아마 뜨고 있지요. 모든 전 영역에 대한 그 지문들에 대한 설명을 제가 촘촘하게 전 지문을 다 설명해서 인강을 찍어놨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지문을 복습하고 공부할 수 있도록, 지문을 복습하고 공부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 수업을 듣는 친구들은 집에서 인터넷 강의를 듣고 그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여기 있는 걸 다시 한번 복습해서 완벽하게 내신 대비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도 사실 의미가 없고 시험 범위도 의미가 없는 거죠. 아이들은 개별적인 맞춤의 진도에 따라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수업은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라 요 기간이 이루어지는 동안은 수업을 일주일에 2번 들어도 되고 3번 들어도 상관이 없어요. 시험 범위가 많은 친구들은 전에 했던 친구들 일주일에 3번 들은 친구도 있어요. 어차피 회차별로 진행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수업 등원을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가 됐죠? 수업 방식은 이렇게 진행되는데, 문제는 우리 아이는 내신이 필요한 게 아니라 정시가 필요한 아이고 수능이 필요한 아이다. 그러면 지금 여기는 이 학습 분량에서 잡아주는 이 자료와 문제가 내신 문제가 아니라 수능 문제를 잡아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 여기는 이 자료와 문제는 내신 대비가 필요한 친구들은 내신 문제를, 만일에 수능이 필요한 친구들은 수능 자료와 문제를 주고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나오게 되면 각 분야, 그러니까 모의고사도 중간에 한번 쳐볼 거고, 또 예를 들어 얘가 문학이 약한지 비문학이 약한지 이렇게 상담을 통해서 그 취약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 내신 기간 동안 연습할 수 있도록. 그러면 수능이 필요한 친구들은 수능이 필요한 그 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점검을 받는 거고, 내신이 필요한 친구는 내신을 바탕으로 이렇게 점검을 받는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여기는 이 수업은 내가 원하는 내신 대비, 내가 원하는 수능 대비를 모두 다 할 수 있는 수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마다 사실은 다 다른 어떤 취약 유형, 또 학교마다 다 다른 시험법이, 혹은 일방적으로 듣는 그런 수업에서 벗어나서 본인이 주도적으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이 되는 수업인데요. 여기는 이 수업은 4월 말 중간고사가 치러지는 그 순간까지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5월 달에는 이제 6평 대비해서 모의고사 반으로 진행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모의고사 풀이로 진행할 거라서 여기는 이 4월 한 달 동안 내신 대비 때문에 무슨 수업이 휴강이 됐어? 뭐 내신 대비 때문에 어떤 수업이 이루어지지 않아? 학교 내신 대비를 받으려 했더니 너무 복잡복잡하고 질문도 제대로 할 수 없더라? 모든 질문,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한 수업이 지금 여기는 이 수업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 3시간이라는 시간은 딱 지켜지는 게 아니라 본인이 학습이 좀 미진한다거나 아니면 학습이 좀 더 필요한 친구들은 아마 3시간보다도 더 진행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관리하면서 수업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홈페이지에서 무료 인강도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출석 시에 개별 과제들도 충분히 제공해주고 1대1로 학생들의 맞도록 이렇게 딱 그 맞춤형으로 자료도 제공되기 때문에 그런 자료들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충분히 자기 공부를 할 수 있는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 그것이 지금 이번 수업이고요. 이게 이제 6월 평가원 끝나고 나면 기말고사 이제 우리 이제 시험 기간이 되죠. 그러니까 6월 중순 이후부터 이렇게 해서 1년에 두 번 정도 이렇게 취약한 부분을 점검하고 할 수 있는 이런 수업이 진행되니까 요 수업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 정말 좋은 수업입니다. 컨텐츠는 정말 많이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뭐 시중에 나온 교재, 또 시중에 나왔던 컨텐츠, 그 다음에 과년도, 지금 제가 올해로 이제 수능 강의가 15년 차가 돼가기 때문에 15년 동안 누적되어 있는 수능 특강에 대한 다양한 어떤 변형 문제, 이런 것들이 학생들에게 충분히 제공될 예정이니까요. 저한테 믿고 맡겨 보내주시면 제가 철저하게 대비해서 이번 요 4월달 사실 내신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하죠. 이 브레이크 타임 기간 동안에 아이들이 내신이면 내신, 수능이면 수능 이런 것들을 충분히 준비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 이게 이제 1대1 점검이라고 해서 1대1 과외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이랑 3시간 동안 계속 붙잡고 이렇게 해주는 수업이 아니라 충분히 본인 학습을 하면서 자기주도 학습을 하면서 점검해주는 수업이라, 실제로 저는 요 3시간 수업 동안에 아마 아이하고 같이 마주할 시간들이 뭐 3시간 내내가 되진 않고 본인이 풀거나 점검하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3시간 내내 하지 않는다는 점, 이게 첫 번째 주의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같은 동시간대의 학생들이 조금 많아지면 간단한 질문 같은 경우에는 저희 조교가 대신해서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학생들이 어쨌든 최종적인 점검은 저랑 하고 그리고 하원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 강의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금 요 기간 동안에는 얼마든지 무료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영상들이 쌓여 있습니다. 게다가 교육청 모의고사 3월, 4월 교육청 모의고사 등이 내신 범위로 들어가는 학교들의 경우에도 그거에 대한 변형 문제라든가 해설 강의들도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너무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아이 학교는 내신 대비를 진행하는데 뭐 예를 들면 다른 학교하고 좀 다르게 교과서를 진행한다. 그 교과서 이름하고 교과서 내용만 미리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그 교과서에 관련된 자료들도 충분히 준비되어 있으니까 무엇이든 간에 믿고 맡겨 보내주시면 확실하게 관리해서 이번 요 기간 동안에 충분히 착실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궁금하신 내용들, 이제 뭐 개강 날짜라든가 시간이라든가 이건 매우 궁금하시죠? 그런 것들은 각 학원에서 아마 그 문자와 함께 가게 될 겁니다. 기간도 나올 거고 시간도 나올 거고요. 그래서 나올 거니까 충분히 한번 고려해 보시고, 요 아래에 지금 여기가 되겠죠. 여기에 지금 저희 그 연구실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 연구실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그것도 충분하게 제가 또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